자, 이번에 소개할 것은 지하를 빠르게 이동하기 위한 필수 아이템인 보수 터널 열쇠 입수 방법입니다. 메인 케이스 7-2로 넘어가게 되면 지하에 설치된 폭탄 5개를 회수해야 하는데, 이때 보수 터널 열쇠가 없다면 지하로 내려갈 수 있는 길이 중앙 레저파크 통과밖에 없어서 동선이 꼬이게 되고 원활한 진행을 할 수가 없습니다. 게다가 불필요한 시간 낭비로 인해 생존자 구출도 난항을 겪게 됩니다. 따라서 어떻게든 케이스 7-2 이전에 보수 터널 열쇠를 입수해야 되는데요. 지금부터 보수 터널 열쇠를 구하는 최적의 동선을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보수 터널 열쇠 입수 타이밍은 케이스 7-2 이전 그 어느 때나 여유가 있을 때면 오케이입니다. 자, 먼저 지하로 갈 수 있는 유일한 입구인 이 주차장으로 갈 필요가 있습니다. 자, 중앙 레저파크의 이제 북서쪽, 바로 지금 여기 이 통로를 지나서 자, 주차장으로 이제 갈 수가 있는데, 실제로 자, 영상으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해당 위치 여기입니다. 자, 여기에서 이 통로를 지나가야 돼요. 자, 가는 길에 좀 걸리적거리는 좀비들이 있을 수 있으니까 자, 어느 정도 좀 처리하면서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좀비들이 좀 많죠? 이게 후반부로 갈수록 좀비의 뭐랄까 밀집도가 높아지기 때문에 자, 조심할 필요가 있고, 자, 이제 주차장에 도착을 하게 되면 바로 이렇게 붉은색 자동차가 있습니다. 오토바이도 있고, 여기서 붉은색 자동차에 탑승을 합니다. 자, 탑승을 하고 오른쪽을 보시면은 바로 지하로 내려갈 수 있는 입구가 있어요. 자, 이쪽으로 운전을 해서 가신 후에 자, 이제 지하로 내려가야 됩니다. 자, 지하로 내려간 후에 일단 맵을 한번 킵니다. 자, 여기가 이제 지하 맵인데, 지하 맵을 보시면은 이렇게 비상구들이 있습니다. 각 area로 갈 수 있는 비상구들이에요. 근데 여기를 지금은 이용할 수 없고, 자, 맵에서 이 가운데 막다른 길이 하나 있습니다. 자, 이쪽으로 이동을 해야 돼요. 지하 창고로. 자, 일단 지하 창고로 맵을 보면서 이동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안에는 좀비들이 상당히 많아요. 맵을 중간중간에 보시면서 자, 잘못된 길로 가지 않나 이렇게 확인을 하면서 이동할 필요가 있습니다. 자, 이곳이 이제 지하 막다른 통로죠. 자, 다 왔습니다. 자, 좀비들을 처리하고 차를 적당한 곳에 주차시킨 후, 자, 앞에 보이는 문을 열고, 자, 지하 창고로 들어가 줍니다. 지하 창고로 들어간 후 이 가장 안쪽까지 이동을 하시면 바로 여기에서 보수 터널 열쇠를 입수할 수가 있습니다. 자, 보수 터널 열쇠를 입수하면 이제 맵에 보이는 이 각 area로 갈 수 있는 비상구들을 모두 이용할 수 있게 됩니다. 따라서 굉장히 뭐랄까 유연한 대처가 가능한데, 이후 여기서 추가로 정보를 하나 더 알려드리자면은, 자, 이 보수 터널 열쇠를 입수한 후에 다시 자동차를 탑니다. 자, 좀비들을 적당히 다 처리하고, 자, 맵을 이렇게 다시 켜시면은 자, 우측에 이제 파라다이스 플라자로 갈 수 있는 비상구가 있어요. 자, 그쪽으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맵을 또 이렇게 확인하면서 운전을 합니다. 자, 이제 그대로 이제 진입을 하시면 파라다이스 플라자 쪽에 비상구로 갈 수가 있는데, 자, 파라다이스 플라자 쪽에서 차를 세웁니다. 자, 보시면은 여기가 이제 파라다이스 플라자로 가는 이제 비상구 계단인데, 이 비상구 계단 바로 아래 이렇게 탑승할 수 있는 또 하얀색 세단이 하나 있습니다. 자, 여기서 추가 정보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곳에 가면은 이제 해당 위치에 하얀 세단이 한 대 정차되어 있는데, 이 차량은 탑승이 가능한 또 다른 차량입니다. 따라서 이후 케이스 7-2가 시작되면 폭탄을 처리하러, 자, 위에 보시면은 이쪽 중앙 레저파크로 올 필요가 없이 바로 이제 파라다이스 플라자에서 있는 비상계단을 타고 내려와서 이 하얀 세단을 타고 빠르게 지하를 이동하면서 폭탄을 처리할 수가 있습니다. 또한 자, 지하에 한번 보시면은 자, 이렇게 이동을 해서 이쪽, 자, 북서쪽에 이쪽에 공간이 하나 또 큰 데가 있죠. 자, 이쪽으로 가면은 이제 여기가 이제 숀즈마켓 지하인데 여기에도 탑승할 수 있는 트럭이 한 대 있습니다. 따라서 하얀 세단을 타고 이동을 하다가 내구도가 바닥이 나서 차가 이제 더 이상 안 움직일 것 같다 싶으면은 이 숀즈마켓에 있는 트럭을 다시 이제 이쪽으로 와서 오셔서 환승을 하시면은 지하를 계속 빠르게 이동할 수가 있으니 참고하시기를 바랍니다. 자, 여기까지가 지하를 빠르게 이동하기 위한 필수 아이템 보수 터널 열쇠 입수 방법이었습니다. 자, 그럼 보수 터널 열쇠 잘 입수하시고 즐거운 데드 라이징 디럭스 리마스터 플레이 되시기를 바라겠습니다.